가나안 복지방송을 시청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저는 은하수 방송 대표 송억채 목사입니다. 오 분 칼럼을 시작하겠습니다. 칼럼의 제목은 멋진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칼럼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잠깐 팔십 년, 구십 년, 더 오래 살면 백 년의 생애를 살다가 이 세상을 떠나가게 됩니다. 근데 사람들의 사는 모습을 이렇게 보면은 몇 가지로 이렇게 어, 분류할 수가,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떠한 분들은 이 세상에 태어나서 한평생 좋은 일은 못하고 죄만 짓고 남을 아프게 하고 어, 남을 망하게 하고 사기를 치고 어, 못된 일만, 좀 죄송합니다. 어, 언어를 좀 거치게 어, 표현한지 몰라도 남에게 유익은 못 주고 남에게 해만 예, 예, 도둑질하고 사기를 치고 예, 악의 길로만 달려가다가 인생을 마치는 분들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이 세상 태어나서 정말로 이제 좋은 일도 많이 하고 어, 남도 도와주고 어, 정직하게 살고 남을 해치지 않고 어, 바르게 살다가 이 세상을 떠나가시는 분들도 더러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어떤 분들은 이 세상에 태어나서 나만을 위해서, 나 자신만을 위해서, 내 가정만을 위해서 어, 이렇게 살다가 이 세상을 떠나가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또 어떤 분들은 어, 진짜 어, 나를 위해서 살지 않고 자신을 위해서는 살지 않고 이웃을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세계 번영을 위해서, 세계 평화를 위해서 선한 일을 하다가 가는 분들도 들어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물론 우리 인간은 저도 그렇고 불완전하고 죄가 있고 허물이 많습니다. 좋은 일도 하다가 때로는 이제 죄도 짓다가 또 남을 아프게도 하다가 때로는 정신이 돌면은 예, 선한 일을 좀 하는 것, 어, 더러 이렇게 하는 경우도 어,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우리는 뭐 어, 완벽한 길로 어, 완전한 선한 일만 하다가 우리는 이 세상을 떠나갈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제 저는 목사이기 때문에 어, 또 칼럼 시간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어, 여기서 저는 어, 소개를 하게 됩니다. 이 가나안복지방송 제가 두 번째 와서 이렇게 칼럼을 하게 되는데 어, 참 너무나 감사하고 어, 참 묵묵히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아, 일주일에 한 번 금요일날 이곳에서 영광의 복음, 에, 생명의 복음, 진리의 복음, 살아계신 하나님의 복음을 이 메시지를 통해서 온 세계에 어, 전달하는 이런 모습을 제가 볼 때마다 참 감격하고 흐뭇하고, 아마 우리가 이 세상에 좋은 일이 많지만은 어, 저는 목사이기 때문에 가장 아름다운 일, 가장 멋진 인생, 아, 아마 저는 목사로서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이웃을 섬기며 양보하고 사랑하며 정말로 사람다운 사람의 모습을, 사람다운 그러한 사람의 일을 하려고 몸부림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다가 이 세상을 떠나가는 사람, 떠나가는 분들이 가장 멋지고 아름다운 인생이라고 저는 이렇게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잠깐 지난 이, 이 험악한 세상 속에서 우리 일도 내 가정도 돌봐야 되겠고 나 자신의 일도 돌봐야 되겠지만은 하나님 나라 갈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저 영원한 세계 하늘나라로 가, 갈 분들은 이제 하나님께로부터 엄청난 사랑을 받은 어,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이제 예수 믿기 전에는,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는 나를 위해서, 내 육신만을 위해서 어, 살아갈 수 어, 살아갈 수 있다 해도 이제 주님을 만나고 나서는 이제 완전히 변화를 받아서 이제는 주의 영광을 위해서 남은 생에 선한 일을 하면서 정직하고 양보하고 좀 멋진 인생, 주님이 바라시고 주님이 원하시고 주님이 정말 기뻐하는 그러한 길로 간, 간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더 귀하게 아름답게 사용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